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녁에도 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오랜만에 금요기도의 말씀을 오늘 이렇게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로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사마리아로 퍼져가는 복음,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사도행전에 계속해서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유대인과 기독교인, 이 단어의 의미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기독교인들, 지금 우리는 기독교인들을 우리라고만 생각하지만 그러나 유대인들 중에서도 기독교인들이 생겼죠. 또 거기서 먼저 생겼고요. 그러니 유대인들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로 믿는 그런 분들을 가리켜서 기독교인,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잘 이해를 하고 이 예수님 시대와 또 사도 시대의 그 성경을 읽어야 이게 이해가 제대로, 어, 제대로 되도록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 말씀이 이게 반절밖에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라고 나오는 단어에 항상 상대어, 반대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마음에 딱 담고 성경을 읽으면은 예수님의 복음도, 기적도, 예화도, 그리고 사도들이 전했던 복음도, 사도행전도, 그리고 사울이 썼던 서신서들도 이해가 다 되게 됩니다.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성경을 보면 다 유대교적 기독교만 이해를 하는 거예요. 유대교만 이해를 하게 되지, 예, 기독교인들을 이해할 수가 없게 되는 그 딜레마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가 자꾸 제가 여러 번 그런 말씀 드렸죠. 한국 교회가 유대교가 돼간다. 왜냐하면 이게 유대인들의 활동, 유대교의 활동을 마치 기독교의 활동인 것처럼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전부 우리는 유대교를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유대교를 계속해서 유대교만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바, 어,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은 유대교를 배척했다고요. 유대교를 배척했어요. 그런 개념에서 이해를 바로 해야 이 성경이 잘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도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꾸 유대교가 우리가 몸에 익숙해지고 유대교를 섬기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마음에 잘 넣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유대교, 유대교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도 섬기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하고 믿는 사람들을 기독교인이라고 한다 하는 것을 그저 제 말로 쉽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이걸 또 신학적으로 따지면 또 복잡해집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명확하게 이렇게만 이해를 하고 있어도 상당 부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그때 당시 어, 전면에 나서서 활동하기는 아직은 힘들고 어려웠어요. 성령에 취해서 큰 일들을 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크고 작은 일상의 삶에서는 유대교인들이 날이 갈수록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유대교인들은 이게 정치 지도자들하고 결탁해가지고 그들의 힘을 빌려서도 이 기독교인들을 이 자꾸 억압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처음에 사도행전 사건, 오순절 성령 사건은 갑자기 일어난 불가항력적 은혜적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손쓸 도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사건이 지나고 나자마자 이들은 전략적으로 기독교인들을 아주 박해하고 핍박하기를 힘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핍박에 겨워서 이기지 못해서 이들이 다 흩어지게 되죠. 다 흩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그 흩어지게 하는 것은 그들이 왜 그랬어요? 유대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해서 이들을 박멸하고 없애버리고자 했던 것이 그들의 목표 아니었겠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거기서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파멸에 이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핍박의 농도가 진해질수록 이들은 오히려 복음을 들고 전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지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는 참 사람의 계획과는 다르게 움직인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자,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에 들어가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칠 장 후반부에 나오고 팔 장에 가면 그를 장사하는 경건한 유대인들이 라고 얘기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 그랬는데 이 경건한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은 전면에 나설 수 없었기 때문에 스데반의 장사를 지내줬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유대인들 중에서도 돌을 들어 던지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좀 심했다. 그리고 장례는 치러해줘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분들이 스데반의 장례를 치르게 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 지금 사마리아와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전환점이 어디냐면 사도행전 팔 장이에요. 사도행전 팔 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교학적으로도 중요하고 또 사, 사도 바울의 신앙 그 설교의 메시지를 가늠하는 부분들도 중요해요. 이제 베드로 시대가 끝나고 또 바울 시대로 접어들게 되는 그런 일들도 벌어지는 게 이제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가면서 이 전환점이 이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팔 장 초입에 이제 사울이 등장을 하고 있다는 것도 바로 그 주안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이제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자기는 잘 몰랐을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지금 어떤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지를 그분은 돌아가면서 차마 알지 못하고 돌아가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어, 사형, 린치를 가할 때는 증인이 있어야 돼요. 증인. 그래서 돌을 던지는 사람들도 있지만 주변에 서서 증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이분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은 심한 사람이겠죠. 그 다음에 참관인, 증인들이 또 옆에서 있어야 나중에 법정에 갔을 때에 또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 하자가 없잖아요. 같은 맥락의 사람이지만은 맡은 일이 다 다른 거죠. 그래서 돌 던질 사람들은 돌을 준비가 들고 있겠고, 또 증인들은 이제 먼저 뭐를 하느냐면 사형을 받을 사람을 언덕 아래로 굴러뜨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가서 던지다시피 굴려가지고 사람을 저쪽에다 던져버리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에, 거추장스러운 겉옷을 입고 하기에는 힘이 들겠죠. 그러니까 이 겉옷을 다 벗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에게 딱 맡겨놓고 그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자기들은, 자기 사도 바울은 유대인의 젊은이죠. 유대인 입장에서 볼 때, 유대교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미래가 촉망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집행하는 그런 의의 전사로 거기에 딱 와 있고, 증인들이 공식적으로 그 옷을 딱 사울이라는 청년에게 맡겨도 괜찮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예, 변화되기 전에는 사울이었죠. 예, 그렇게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은 똑똑히 기억하는 게 있습니다. 스데반이 지금 예, 이전에 공회에 있을 때에 그 많은 공회 앞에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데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던 모습을 똑똑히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인각되는 게 뭐냐면, 저렇게 사람들에게 떠밀려 가지고 굴러 떨어지게 되면은 누구든지 그 밑에 가면은 죽든지 살아나더라도 살려달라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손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고, 그리고 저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하고 있고, 그 기도의 내용은 저들에게 지금 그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것을 이 사울은 똑똑히 지금 기억을 하고 그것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증거되려고 하면 복음 스스로가 저절로 그냥 혼자서 어떻게 활동을 하진 않습니다. 반드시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사람을 움직이고 그에게 감동을 주고 그의 마음을 뜨겁게 해서 역사를 일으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스데반이 가고 나니까, 그렇게 열정적으로 죽음을 무릅쓰고 일하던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고 나니까 또 다른 사람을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 사도행전 팔 장을 들어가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사울이 바울로 거듭나게 되는 놀라운 일의 시발점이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미 출발이 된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신학자 어거스틴은 무슨 말을 했느냐면, 교회는 스데반의 기도 덕분으로 바울을 얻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스데반의 기도 때문에 바울을 얻었다.
그러니 스데반이 그 죽어가는 사람들, 아니 자기를 죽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위해서 기도하는 이 모습, 이건 유대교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그런데 기독교라고 하는 사랑의 종교에서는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준 기도가 스데반의 기도였어요. 사울을 얻으려고 한 것은 아니었지만은, 사울을 의식하고 한 기도는 아니었지만은 그 기도는 사울을 끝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주님 앞에 돌아오게 만드는 놀라운 사역의 시발점이 이미 스데반의 기도로부터 출발되었다고 그렇게 어거스틴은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래서 이 사도행전 팔 장은 아주 중요한 장이에요. 이제 교회가 유대교라는 울타리를 다 벗어나서 이제 이방인들에게로 넘어가는, 이방인들에게로 복음이 막 들어가게 되어지는 시발점이 실제적으로 팔 장부터 출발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팔 장에 누가 등장하느냐 하면 빌립이 등장을 해요. 빌립. 빌립은 성경에 크게 뭐 여러 많은 인물이 있지만은 크게 두 사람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하나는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있고, 하나는 빌립 집사님, 평신도 지도자인 빌립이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빌립은 평신도 지도자 빌립을 말해요. 빌립 집사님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스데반처럼 평신도 지도자 집사님이었지만은 뭐 오늘날은 어 목사라고 보기는 어렵고 또 그렇다고 집사님이라고 보기는 또 어려운 특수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상직이었고 특수직, 그 시대에만 있었던 어떤 직분이라 이렇게 우리는 다 신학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빌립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방인의 땅 사마리아로 들어가게 돼요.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어때요? 어, 제일 위에 갈릴리도가 있다 그랬죠. 갈릴리. 그 다음에 제일 아래에 예루살렘이 유대도가 있어요. 그 사이에 사마리아도가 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에 있는 복음이 이방을 향해 나아가려고 하면은 반드시 이 사마리아를 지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사마리아에 복음이 증거되었다 하는 말은 여러 의미를 가져요. 예, 복음이 이제 다른 땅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다는 뜻도 있고, 또 사마리아에 대해서 좀 더 제가 오늘 심도 있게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사마리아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좀 더 이해를 하고 보면 사마리아에 대한 뜻이 좀 명확하게 이해가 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마리아에 빌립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족이죠. 혼혈족. 혼혈족이라는 것은 유대인이면서도 이방인과 결혼을 해서 이제 이 세가 태어나고 또 삼 세가 태어나고 대, 대대로 계속 에, 혼혈족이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유대인이라고도 말할 수 없고 이방인이라고도 말할 수 없는 그런 미묘한 자리에 있어요. 알다시피 유대교는 얼마나 엄격하고 폐쇄적이고 자기들만 알고 있습니까? 그러니 이 사마리아를 좋아할 일이 없는 거죠.
그 일은 이렇습니다. 예, 사실은 그 유대, 어, 사마리아는 이제 북쪽에, 원래는 이게 사마리아라는 동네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 유대인들이 주로 북쪽과 남쪽으로 나눠져 있죠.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은 어디로 잡혀가느냐 하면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간 적이 있어요. 앗수르라는 나라에 갑니다. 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갈 때에 가지 않는 세력들도 있어요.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누구냐면 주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백성들은 가지 않겠지요. 근데 이 사람들이 갖는 사람들도 그렇지만 남아있는 사람들도 다 전쟁이나 포로가 되거나 뭐 이렇게 남의 그 나라에 찬탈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들이 와서 뭐 여자들을 또 이렇게 결혼을 강제로 해가지고 또 성적으로 착취를 해가지고 애를 낳게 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마리아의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 저절로 이게 혼혈족이 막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지혜롭게 우리가 잘 살려면은 우리를 쳐들어오고 우리에게 쳐들어오고 억압을 하고 있는 저 사람들과 친해져야 되겠다 해서 그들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거나 결혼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죠. 그러니 싫든 좋든 간에 점점 혼혈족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유대에 있는 사람들이 저 그 사람들이 주로 살고 있는 땅이 사마리아인데 별로 좋아하지 않게 되겠죠. 그런데 나중에는 남유다도 나중에 바벨론에 또 포로로 잡혀가지 않습니까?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오게 돼요. 느헤미야 시대 때 돌아오게 되죠. 그때 어, 돌아오자마자 이들이 했던 거는 뭐냐면, 남유다 쪽의 사람들은 성전이 유대 땅에 있잖아요. 그러니 예, 거기서 어, 성전을 복구하고 막 그러자 그랬는데 누가 반대하느냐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땅에 있는 혼혈족 이 사람들은 반대하는 거예요. 왜 뭐 거기다 굳이 그렇게 할 일이 있겠느냐, 그러지 마라. 결국은 막 반대를 하니까 유대인, 유대교 입장에는 싫어하죠. 그게 좋아할 일이 없죠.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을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미워해야 될 이유가 막 자꾸 늘어나게 되는 거죠. 게다가 사마리아는 그런 주장을 했었기 때문에 굳이 거기만 지어야 되느냐. 그래가지고 이 사마리아 땅에다가 또 성전을 하나 따로 지어요 또. 그러니 지속적으로 유대인들과 또 사마리아 사람 사이에는 관계가 악화일로로 치달아가게 됩니다. 교류도 하지 않고 대화도 하지 않는 이런 중단된 시대가 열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 시대까지 쭉 이어내려오면서 머릿속에 이게 안 좋은 악감정이 생겨나게 되는 이유가 된 거예요, 이게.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사마리아는 좋지 않은 곳이에요. 그런데 성경적으로 보면 놀랍게도 이 복음이 가장 먼저 전파된 곳이 어디라고요? 사마리아 땅으로 가는 거예요. 사마리아. 이방인도 아니고 유대인이, 유대인도 아니고, 그리고 좋은 감정도 없고 거의 적대시하고 있는 그 땅에 먼저 이 복음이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이게 신학적으로나 선교학적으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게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이 기독교 복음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복음이, 말씀이 가장 먼저 실행되어 가고 있는 곳이 이게 지금 그 딜레마의 현장이 사마리아 땅이에요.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 게 복음이에요, 복음. 자, 그래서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게 팔 장인데, 팔 장은 그야말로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또 시작점으로 해서 세계 일로로, 세계로 뻗어가는 그런 놀라운 시작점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핍박 때문에 흩어졌지만은, 네, 핍박 때문에 흩어졌지만은 복음이 전파되게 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이 일을 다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어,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의지대로 계획을 따라서 다 움직이십니다. 갈대아 우르에 가서 아브라함을 이동시키고 움직이시잖아요. 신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시고 움직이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 교회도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도 움직일 수 없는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움직일 수 없는 교회가 있죠. 그게 바로 유대교예요, 유대교. 유대교는 하나님이 지배하고 하나님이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기들이 주장하고 움직이는 교회예요. 그게 유대교입니다, 유대교. 여러분, 그걸 우리가 똑똑히 아셔야 돼요. 오늘날도 유대교의 그 관점과 유대교의 실체를 가지고 있는 교회가 오늘 한국 교회가 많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 교회를 주장하거나 움직일 수 있지는 못해요. 교회는 누가 움직이느냐? 교회는 우리의 의사결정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우리의 의사결정으로 하나님의 뜻에 반하거나 우리의 편리 위주로 모든 것을 결정해 나갈 때에는 그게 하나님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면서도 자기들이 하나님을 제일 잘 섬기는 백성이라고 믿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오늘날도 기억을 잘해야 됩니다. 오늘날도 전혀 지금 다르지 않습니다. 말씀을 운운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운운하면서도 거룩한 공동체를 부르짖지만은 실상은 자기와 자기 가족과 또 자기 자녀들을 만족시키는 교회로 만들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이거는 유대교의 다름 아닌 것이지 기독교회는 아니에요.
여러분, 이상하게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서 무엇을 결정하는 것은 대단히 기뻐하고 만족해 합니다. 돈을 쓰더라도. 그런데 남을 위해서 돈을 쓰기로 결의하는 것은 하늘 땅처럼 멀고 힘이 들어요. 이건 우리가 교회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유대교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 하는 것을 알면 됩니다. 복음의 실체를 알면 우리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자, 여러분 지금도 또 유대인들처럼 한번 보세요. 실제 돌을 들지는 않았지만, 돌을, 돌을 들어서 던지지는 않지만은 보이지 않는 수없는 돌을 교회 안에서는 서로 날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교회예요, 여러분. 이러면 되겠냐고요. 이게 교회입니까? 이래서는 안 되는 거라고요. 그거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고 유대교가 해오던 방식이에요. 이런 것을 지양하고 꺾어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비극적인 현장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스데반에게 돌을 날렸던 그 사건을 성경을 보면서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칠 장을 넘기고 팔 장을 넘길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감추어지고 또 그 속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 이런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잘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정말 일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나아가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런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과의 적대 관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한복판에 예수님이 예수님 시절에 가셨잖아요. 가셔가지고 거기는 유대인들이 발길 끊습니다. 교류, 교제, 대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는 사건, 이 사건을 구태여 기록했던 이유를 다시 복음서에 돌아가서 여러분이 잘 한번 묵상해 보시면 그 사건의 깊이가 얼마나 있는 의미 있는 내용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강도 만난 그 사람의 그 비유를 하고 있을 때에 제사장도 레위인도 다 지나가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그를 돌보아주고 치료했다는 사건을 여러분 그냥 우리가 들어서는 안 된다고요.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다 유대교를 말하는 겁니다. 유대교 아세요? 유대교. 그 유대교는 그런 식으로 다 비껴가는 거예요. 복음 앞에 말씀 앞에 실천 실행 없는 자기중심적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빗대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남들에게 배척받는 것처럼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복음에 합당한 마음을 가지고 이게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유대인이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갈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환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사도들이 다 유대교에서 나온 기독교인들이지만은 유대인들이지만은 그들을 받아들이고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생각은 좀 넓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세계에 대한 인식이 좀 폭이 넓어요. 전에 말씀드렸죠? 이게 Hebraism이 있고 Hellenist가 있어요. 그러니 쉽게 말하면 히브리인들로서 유대 땅에만 살았던 유대인들이 있어요. 유대 땅을 떠나지 않고 아주 보수적이죠. 그러니 다른 나라 언어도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유대교가 너무나도 좋고 우리가 선민이고 성민인데 하는 자기 굴레만 딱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헬레니스트라고 하는 존재들은 누구냐면 이방인에게 포로로 끌려갔든지 팔려갔든지 유람을 했든지 그들의 후손이든지 뭐 하여간 해외 문물을 많이 보고 왔어요. 그러면서 시대를 살려면은 헬라말도 배워야 된다 해서 헬라말도 배우는 거죠. 유대인들은 안 배워요. 그거는 굉장히 금지되어진 일이고 그런 걸 그 배우면 안 되는 거죠. 유대인들의 자부심과 긍지가 있는데, 그런데 헬레니스트들은 이런 마음이 열려져 있고 폭이 넓은 사람들이에요. 대화가 되는 거죠. 그들에게 복음이 먼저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그들에 의해서 또 다른 곳으로 복음이 계속 확산되어져 가고 있는 경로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복음과 전도와 선교는 이게 보수주의적인 생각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거 안 합니다. 잘 안 해요. 그런데 생각이 열려지고 폭이 열려져야 여러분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빌립이 어, 사마리아 땅에 가서 마술사 시몬을 만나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실도 있죠. 그때까지는 가짜 기적들이 돌아다녔지만은 빌립이 진짜 이적을 보여주고 나서 그 사람이 믿게 되어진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깊이 있는 믿음은 아니었지만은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복음이 선, 선포되고 증거되어지는데 사마리아 땅으로 먼저 갔다. 사람에 의해서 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반대 감정을 가진 사람들을 먼저 전복시키고 오히려 그들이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고 선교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어졌다는 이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보고서를 우리가 팔 장을 지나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많은 일꾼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멋지게 감당하여서 모두가 사람에게도 칭찬받고 하나님께도 인정받는 그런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금요기도회로 모일 수는 없지만 현대 문명의 이기들을 활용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나누며 기도합니다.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사람들을 움직이셔서 역사하시고 형편과 상황에 관계없이 기어이 기뻐하시는 그 사역을 이루시고야만 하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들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 기뻐하시는 사역에 쓰임받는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상황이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알게 모르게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질병에 노출되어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는 분들도 계시고 그 파장으로 인하여 생계와 경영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이를 견디지 못하여 그 속상함과 분노의 마음을 과격하게 표출하는 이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셔서 잘 이겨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도에도 귀한 일꾼들을 세우셔서 비록 어려운 중에서라도 주님의 교회를 돌보며 갖가지 사역으로 몸된 교회를 잘 섬겨오게 하셨습니다. 수고한 분들을 크게 위로해 주시옵소서. 아울러 금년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귀하게 쓰임받으실 일꾼들을 우리 당회가 온라인을 통하여 임명을 했습니다. 개개인의 마음에 흡족하지 않더라도 금년 한 해 마음을 다해 맡은 직분과 직책에 최선을 다함으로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봉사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이를 인하여 섭섭한 마음이나 불편한 마음을 갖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의 마음 마음을 넉넉하게 하시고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병중에서 신음하는 성도들이 계셔서 우리로 기도케 하셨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많이 회복되어 퇴원을 하게도 하셨지만 또 어떤 이들은 불편하여 입원을 시작하게 되거나 여전히 병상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가정에서 치료 중인 성도들도 계십니다. 새해도 되었으니 모두에게 치료의 결과가 현저히 나타나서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하나님, 속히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기를 기도하고 있사오니 그날을 우리에게 앞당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